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2차 고멤 모집 영상을 했잖아요. 그걸 발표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고멤 당첨자분은 첫 번째는 유혜리님이십니다. 와! 일단 2차 고멤은 일단 여기서 한 명밖에 모집을 안 하고요. 고멤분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합니다. 3차 고멤 때는 여러 명을 모집할 거고요. 자, 양식은 여기와 같습니까? 여기와 같습니다. 자, 나이는 14살에서 16살이셔야 하고요. 마이크 있으셔야 하고, 재미 있으셔야 하고요. 주로 로블록스, 마인크래프트 하셔야 해요. 정품은 상관없어요. 출석률은 상관없어요. 유튜브 계정 있으셔야 하거든요. 아, 그리고 또 추가할 게 유튜브 닉네임 알려주세요. 카톡으로. 자, 카톡으로 알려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멤버와 제가 잘 적응 계셔야 합니다. 일단 여기서 한 명밖에 모집 안 하니까 한 명이니까 저랑만 그냥 적응을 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처음으로 카톡으로 면접을 보실 거고요. 면접일은 3월 1일입니다. 자, 카톡 아이디 적어주시고요. 유튜브에 댓글로요. 자, 아이디는 Z, 아니 뭐라 해야 되지? 이겁니다. 이거 아이디는 이겁니다. 이거요. 이거 추가해 주시고요. 자, 2월 28일까지 알려주세요. 유튜브 댓글로. 3월 1일 면접 볼 거고요. 이상 고멤 양식은 끝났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럼 이만. 아니죠. 이만. 안녕. 고멤 영상 모집이었고요. 안녕.